안녕하세요. 예, 천상천존 박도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성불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태어나면 살고 그 다음에 또 죽는 것입니다. 죽는 거 말하는 거 가슴 아프죠? 저도 그래요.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죽음이 있으면 또 삶이 있고, 삶이 있으면 죽음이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잠을 자는데 막 가위를 막 눌릴 때가 있어. 가위를 막 눌리고 악몽을 꿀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는 대부분 무슨 가위를 눌리지 않기 위해서 무슨 부적이나 뭐 칼 같은 거나 그러면서 벽에 밑에 놓고, 뭐 성경책 같은 것도 벽에 밑에 놓고, 뭐 아니면은 뭐 예수 이름으로 귀신아 물러가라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막 천수경 같은 거, 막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하면서 막 듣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은 참 좋습니다. 다 효과가 있어요. 그렇지만 저 같은 사람 경우는 이제 점점 레벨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무슨 레벨이 올라가냐? 저를 괴롭히는 악한 영의 존재가 점점 레벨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악한 존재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정말 더 뛰어난 무언가 방법이 있어야 되죠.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그것이 운명을 바꾸는 기도, 운박이 방언 기도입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운명을 바꾸는 기도다 해가지고 현재 삶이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것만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아무리 정말 돈이 많다고 해도 삼성전자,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님 누워 계시잖아요. 생사조차도 모르잖아, 잘. 그것처럼 인간이라는 것은 돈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는 바로 신을 찾는 것이죠. 그때 천상의 언어, 천상 천조님의 언어를 사용할 때 그런 가위 눌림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위를 딱 눌렸어요. 눌렀는데 이제 한국말로 얘기를 하면은 야, 야 가라 가라 귀신아 가라 이렇게 하면은 귀신이 알아들을 수도 있지만 또 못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게 되면은 저승사자가 또 찾아온단 말이야. 데리러 오기 때문에 죽기 전에 저승사자가 와요. 그러면은 그 저승사자가 이제 지옥이냐 극락이냐 막 이렇게 해서 데리고 간단 말이야. 그때 한국말로 저 극락 보내주세요 한다고 저승사자는 알아듣는 것이 아닙니다. 천상의 언어를 해야지, 저승사자의 언어를 해야 저승사자가 알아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명을 바꾸는 기도라는 것은 방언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승사자한테 극락으로 데려가 달라고 방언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극락을 데려다 주세요 하는 것은 한국말이잖아요. 근데 통역을 해야 되잖아. 통역이 바로 무엇이냐? 방언이에요. 한국말을 천상의 언어로 번역을 한 것이 방언기도입니다. 그래서 저승사자를 만났을 때, 귀신을 만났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승사자가 알아듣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말 우리가 원하고 원했던 극락세계로 보내주는 거고, 또 우리가 죽기 전에 또 이렇게 잠을 자잖아요. 편안하게 잠을 잘 때는 가위를 눌리더라도 우리의 육체는 기도를 안 하더라도 우리의 영혼은 항상 깨어있기 때문에, 영은 깨어있어요. 영은 잠을 자지 않아요. 신은 잠을 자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혼은 깨어있기 때문에 영혼이 알아서 기도를 해요. 하면서 하면은 귀신이고 저승사자고 악한 영혼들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수명이 다해서 죽게 되면 그 방언 기도를 알아들은 저승사자는 극락으로 데려가는 것이고, 그 전에는 우리는 악한 귀신에 좀 사로잡히지 않고 악한 귀신이 근처를 오지 못하게 항상 이렇게 방어막을 치듯이 방언 기도로 이렇게 방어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기 전까지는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방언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편안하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방언 기도를 하십시오. 천상의 언어, 천상 천조님의 언어, 방언 기도가 여러분들을 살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천상천존 박도사였습니다. 너에게 성불이 임할지어다. 감사합니다.